저 빠따 있습니까? 빠따? 빠따 해가지고 이제 똑바로 못해? 저, 저,
그렇지.
저, 저, 아, 아! 네, 선생님, 알려주신 대로. 아, 이게 아닌데. 감독님은 어디 가셨어요? 감독님.
감독님 어디 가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둘만 있는 거죠, 그죠? <laughs> 감독님한테 약간 뭐 서운했던 점이라든지 뭐 이거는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거 없었사옵니까? 아, 둘만 있으니까.
조금 더 훈련을 혹독하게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더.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지금 너무 봐주시면서 하신다. 조금 더 혹독하게 했으면 좋겠다. 오호, 그렇단 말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이다은, 이다은 선수님의 민원을 하나 들었사옵니다. 감독님이 너무 이제 순하게 알려주시고 조금 더 혹독하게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유하게 알려주시니까 그게 조금 약간 아쉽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서브를 못 넣으면 이제 엎드려 뻗쳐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저기 저 빠따 있습니까? 빠따? 빠따 해가지고 이제 똑바로 못해! 이렇게 하는 걸로 어땠어요?
우 절대 안 돼요.
아.
아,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돼.
이제 저희 탁구는 폭력 없는 사회를 위해 힘쓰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배우는 게 또 따로 있다고 들었사옵니다.
탁구하면은 첫 번째 써야 되는 기술이 일 번 기술이 있잖아요.
서브 아니옵니까?
일 번 이제 공격이잖아요.
예?
그거를 잘 넣으면은 어, 이 구에서도 득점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서브가 되게 중요합니다.
어, 그러면 오늘 저희 서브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오늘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를 넣을 때는 아무 데서나 넣어도 괜찮아요. 서브 넣을 때 여기 먼저 맞춰야 되잖아요.
예.
근데 공을 던져야 돼요.
그, 이렇게 던지는 거 아니옵니까?
네, 이렇게 던질 때 몇 센치 던져야 되는지 알아요?
몇 센치요?
음.
아, 이건 룰이 따로 있사옵니까? 눈 위로 올라가게끔 해서 딱 던지는.
아니, 딱 센치가 정해져 있어요.
어, 정답! 삼십! <laughs> 너무 바로, 아, 제 마음, 제가 마음에 상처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너무 바로 지금 땡이라고 하셔가지고, 십오!
아, 조금만.
아깝다. Up.
십칠?
아!
<laughs> Up입니까? 다운입니까? 십육! 아!
십육 센티미터만 띄우면 돼. 이게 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삼십 센티미터 한 이 정도 된다면은 한 요 정도만 띄우면 되겠죠.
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십육! 어!
근데 이제 <laughs> 근데 서브를 왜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상대를 이기려고 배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요 상황에서 회전이 들어가면 되게 상대가 받기 어려워요.
회전은 또 어떻게 노는 것이옵니까?
회전이 많아요. 전진회전도 있고 후퇴회전도 있고 그 다음에 옆을 치는 횡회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오.
오늘은 횡회전을 한번 배워볼게요.
횡회전에 대해서 한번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를 내주기가 어렵거든요.
예?
힘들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약간 이렇게 이쪽에다 이렇게 걸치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요, 아니, 요 손가락.
손가락을.
아, 손가락을 걸치.
예, 손가락을 걸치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저 여기를 보시고 여기 여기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걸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하기가 좋죠.
예, 그럼 꽂기가 편하잖아요.
예. 아, 아.
그래서 이렇게 걸치고 뒤에 뒤에도 여기 여기보다 좀 조금만 올려.
선생님 시범 부탁드리겠사옵니다.
오래된 어, 조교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예. 숙련된 조교의 시범. 오, 오.
이런
톡 친다는 느낌. 오케이, 한번 해보세요.
저 방금 이다은 선수님의 꿀팁 하나 알았어요. 칠 때 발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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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캐치했지 이거를.
해볼까요?
예. 그럼 제가 한번 쳐보고 다은 선수님께서 꿀팁 한번 전수 부탁드리겠사옵니다. 너.
와서 이렇게 치.
이야, 이게 진짜 어려운 기술이네요, 선생님. 저, 저, 지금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어제까지는 햇님반이었는데 지금 약간 심화반에 온 느낌이에요. 지금 큰일 났네.
그렇지.
잠깐만, 십육, 십육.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혹시 요거를 칠 때 초보자분들 조금 어렵지 않사옵니까? 초보자분들이 약간 전수가 될 만한 꿀팁이라든지 노하우가 또 있으면 하나씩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공을 좀 음, 찍을 줄 알아야 돼요. 뭐 찍을 때.
요렇게.
아니, 여기 찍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힘을 줘야 되잖아요.
아, 예.
이렇게 딱 찍어야 되잖아요. 조금 떨어져서.
도끼 찍듯이 이렇게.
그렇게 찍는데 이게 고무잖아요.
아, 예.
고무는 찍으면 이런 식으로 찍는 거예요. 그럼 회전이 되겠죠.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에서 이렇게.
아, 얇게 이렇게 굴, 굴려가듯이.
위에서부터 밑으로.
그러면 혹시 제가 이다은 선수님께 질문 하나만 올려도 괜찮겠사옵니까? 이런 서비스를 올릴 때 좀 주의를 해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사옵니까?
볼을 여기다가 놓으면은 던지기가 좀 어려워요.
이렇게 던지면 아니 되는 것이옵니까?
여기 중간에 이 볼이 바닥에 와 있어야 돼.
손바닥에 올려놓는 게 바른 자세고 요거는 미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이게
이 규정이, 규정. 사시미 그, 할 때 어떻게 해요?
포 뜰 때 요렇게로 싹 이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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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게 뜨잖아요.
예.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사시미 옆으로 이렇게 떠야 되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뜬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하, 당구 배울 때도 얇게 치는 게 제일 어려웠는데. 와.
자, 한번 해보세요. 들고, 팔, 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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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이렇게 어떻게 잡아? 요거, 요거, 요거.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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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여기, 여기. 그죠? 여러분 손끝으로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이렇게 해서 포 뜨듯이, 포 뜨듯이. 우와!
맞아. 맞는데, 여기 안 맞았잖아.
예.
저기, 저기를 맞아 미스잖아.
아. 예, 그러면은 제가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갑니다. 포 뜨듯이, 포 뜨듯이, 포 뜨듯이,
<laughs>
포 뜨듯이.
근데 이걸 여기 맞춰보라니까.
아, 포
더 밑으로 하셔야 돼요.
그렇지!
뜨듯이. 아! 아!
아, 내가 이거 하려고 연습했다. 내가 이거 하려고.
한 번 더 해보세요.
그러면은
잊어버렸을 거야.
계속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쳐보고 그 다음에는 제가 리시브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봐도 괜찮겠습니까? 약간 지금 자신감이 붙었거든요, 지금. 일단은 바른 자세 이렇게 하고 포 뜨듯이 포 뜨듯이. 자, 십육 센티미터 포 뜨듯이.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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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센티미터 포 뜨듯이.
위에서 밑으로 찍으라고 그랬잖아요. 찍어야 되니까.
자, 그럼 여기서 또 포 뜨듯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한번 하고, 그러면은 저희가 이번에는 리시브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포기하는 게 아니옵니다. 그럼요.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리시브를 하려면 제가 볼 때는 커트를 배워야 되지 않겠어?
커트하면은 꺾기가 아니라 깎기지. <laughs> 주세혁 선수님 아니십니까? 아, 제가 오늘 그러면은 그 리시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수 있는 영광을 주실 수 있겠사옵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왼쪽 발 중심되는 발이 이렇게 중심 앞으로 나가주셔야지 몸이 힘이 힘이 중심이 잘 맞거든요.
음, 가깝게 돼.
근데 만약에 일자로 계시면 이게 중심이 이렇게 안 맞, 빠, 빠져요.
아, 이렇게.
그래서
아, 확실히 다르네요, 이게.
이렇게. 다시. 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약간 세웠다가 밑으로 내려가게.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포 뜨듯이.
아, 포 뜨듯이 스무스하게.
이렇게 다리가 들어와야 돼.
아, 아, 잠시만요. 아, 죄송해요. 아, 잠시만요.
쭉 밀으면 돼요.
쭉 미시면 돼요.
이렇게. 따라가면서.
어, 죄송해요.
아, 요거 아까 포 뜰 때, 누가 사심이 포 뜰 때 팍 떠요.
네. 부드럽게.
부드럽게.
공이 애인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살살.
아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모든 훈련하실 때. 근데 이게 싫은 사람처럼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남편 보듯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죄송해요.
<laughs> 이게
아니, 아니.
<laughs> 아까보다는 사랑해.
예.
오!
오!
예.
오! Good. 근데 요것도 한 번 말고요.
오!
두 번째가 더 힘들어요.
예.
다시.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까지 한번.
예.
그, 아까 지금 탁 쳐버렸어. 어.
저희가 배운 게 포 뜨듯이 애인을 다루듯이라고 지금 배웠는데 그거 말고 조금 더 쉬운 노하우가 있을까요? 예.
여기서 아까 배운 것처럼 배꼽 정도에서 이렇게 앞으로 미는데 문 밀듯이 이 자세로 그냥 문 민다고 생각하시고 밀면 돼요.
이렇게 문 밀듯이. 아, 안녕하세요.
근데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는
반갑습니다.
길게 안.
여기서 요거를 좀 써야 돼요.
아, 요렇게 스냅을 또 한번 써주면서.
너무 많이 쓰지 말고 조금만.
그러면 요거 커트를 할 때 약간 주의사항 같은 것도 있어옵니까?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예, 그게 제일 첫 번째 주의사항.
하, 세게 힘 조절.
근데 공이 영 점 일 초 만에 올 텐데 그거 다 기억할 수 있겠어요?
두뇌 풀가동! 도전! 두뇌 풀가동 해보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 뜨듯이 앞에 가서 힘을 제가 너무 많이 주지 않고 살살살살. 도전! 이라사이마세! 그렇지! 아!
역시 포 뜨는 장인의 마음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아까 감독님 말씀대로 두 번까지 한번 쳐보는 거 도전 한번 해봐도 괜찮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천천히, 예, 천천히 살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오! 아! 이야! 이야! 오늘 저희가 탁구계의 레전드 저희 현정화 감독님과 그리고 이다은 선수님과 깎이신 저희 주세혁 선수님과 함께 저희가 오늘 커트 기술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죠? 여러분들께서도 커트 기술을 하실 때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으로는 자, 치는 손이 그리고 치는 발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중심 잡아주시고 살살 문을 열듯이 포를 뜨듯이 애인을 다루듯이 살살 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기억하시고 하실 때 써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안 될 거야. <laughs> 어려워요. <laughs> 안 될 거야. <laughs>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엄청난 기술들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기야. <laughs> 자기야.
제일 잘해, 제일 잘해.
싸대기를.